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 김부장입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 지금 우미린 이 탄 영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미린 풀하우스고요. 동남지구 지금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우미린 풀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워낙에 옵션도 많이 줍니다. 옵션도 많이 주고 평형도 넓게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많은 풀하우스 우미린입니다. 그래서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 그 다음 영상을 통해서 이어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한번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팔십사 에이 타입 보면은 구 삼십삼 평형이에요. 삼십삼 평형 발음이 좀 이상하네요. 여기가 좋은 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최저 분양가인데 중도금까지 무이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많이들 투자하시는 이유입니다. 부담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이자 혜택까지 있다는 거. 그리고 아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품목들이 다 들어가 있죠. 에어컨부터 시작해서 뭐 중문까지 다 서비스 옵션들이 다 들어갑니다. 들어가실 때 돈 안 들이시고 그냥 들어가셔도 될 만큼 상당히 좋아요. 팔십사 에이 타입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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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구조 간단하게 보시고요. 그러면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오백삼십 세대, 여기 보이시죠? 오백삼십 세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번에도 우리 과장님께서 또 안내 잠깐 또 해주시도록 할게요.
이제 구조는 아까 이제 뭐 육구, 칠팔 타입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 대신 이제 큼직큼직하게 더 사이즈가 커졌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어, 안쪽으로 더 깊고 어, 확실히 평형대가 어디에 숨어 있냐 뭐 이런 쪽에 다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약간 이제 유리문이 약간 검은색이죠. 이런 차이들이 살짝씩 있어요. 아까는 그냥 유리문이면 여기는 약간 검은색이 들어가 있는 유리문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차이들, 그리고 밑에도 보시면은 폴리싱 타일에 그리고 밑에 공간들까지도 여기도 더 띄어져 갖고 위쪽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것들을 이렇게 보셔야 되냐면은 한번 디테일하게 보시면 여기가 타일이잖아요. 여기가 타일이면 이 단 요거를 다른 색깔로 넣어놓는 게 가장 인테리어에서는 쳐줍니다. 그래서 색깔을 똑같이 맞추는 것보다 이 단을 별도로 다른 대리석으로 넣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이런 것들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바닥 전부 다 폴리싱 타일 무상 제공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럼 또 뭐가 있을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도 설명을 이제 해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저희 가장 큰 이제 중문입니다.
어, 중문. 어, 중문.
이게 강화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아이들 부딪혀도 깨지지 않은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되고 이제
어. 어, 아. 그, 어, 문을 세게 닫았는데,
이제 무상이라는 점, 네, 참고하시고요.
아, 이게 제가 알아봤더니 기본적으로 싼 게 칠십에서 팔십이더라고요. 상당히 비용이 여기가 비싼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괄 소등 스위치, 일괄 버튼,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이렇게 세 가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안쪽을 보도록 할게요.
이제 화장실도 저희 이제 작은 평형수와 같이 이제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요.
이제 디자인이 조금 다르다는 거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조금 더 밝고.
욕조가 낮아서 얘들 들어가면은 여기가 상당히 뭐 올라가느라고 힘들잖아요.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근데 욕조가 낮으니까 조금 위험성이 좀 덜할 것 같습니다. 낮은 욕조를 시공하셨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습기 제거, 얘들 뜨거운 데서 이렇게 씻겨야 되는데 바닥이 차가우면은 되게 씻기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욕실 난방 시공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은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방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과장님 거기서 뭐 하세요? <laughs> 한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애들 방으로 이렇게 쭉 꾸며져 있는데 역시나 이렇게 색감을 너무 잘 해놔서 그런지 모델하우스 이거 세팅을 너무 잘 해놓으셨네요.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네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 에어컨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별도죠. 금액은?
이제 선택사항이 이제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나중에 입주하실 때 따로 에어컨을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요거는 디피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저도 이렇게 세팅을 하고 싶네. 보시는 것처럼 여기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가 기본 다 들어가 있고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고급스러운 자재로 다 들어가 있고, 보시면은 수납장들 그리고 옷장, 얘들 옷 넣기에는 어, 공간은 충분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즘 얘들이 워낙에 옷을 많이 입죠. <laughs> 아무튼 그렇게 지금 세팅은 들어가 있습니다. 침대 공간 여유 있게 있고 거기에다가 여기 책상까지 놓으셔도 전혀 부담이 없는 사이즈로 방은 넓게 나와 있어요. 그럼 옆에 방을 또 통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 보시니까 맞춤 인테리어 이런 것들은 다 기본형으로 다 돼 있겠죠. 어느 정도 이제 시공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복도형을 통해서 가보시면 이렇게 복도를 통해서 방의 우측에 양쪽에 문이 두 개가 들어가 있고, 그러면 이쪽이 또 다른 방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 방 사이즈는 방금 보셨던 애들 방하고 똑같아요. 아들 방, 애들 방, 뭐 자녀들 방, 뭐 이렇게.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서재 컨셉으로 이렇게 꾸며 놓으셨고, 어, 활용도에 따라서 어, 내가 거주하는 인원에 따라서 얼마든지 세팅은 자유자재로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런 방 해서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 방으로 꾸미고 싶을 정도로 여기가 상당히 공간이 잘 빠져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에어컨이 유상 제공이고요. 여기 배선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는 분들도 추가적으로 집에 있던 에어컨들 갖고 오셔가지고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이쪽에 설, 배선돼 있어요.
에어컨은 유상 옵션 선택이 이제 끝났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따로 설치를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네.
예, 따로 설치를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이제 메인이죠. 저희들 어, 거실과 주방 이런 것들 한번 더 체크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가시기 전에 저희 팔십사 타입은 유일하게 지금 알파룸이 있습니다.
어? 아, 알파룸.
네네네. 요거 중요해요.
아, 예.
보시면 이제 지금 여기 팬트리 공간, 팬트리 공간 이렇게 수납 공간을 지나면 저희 알파룸이 있어요.
알파룸. 아, 보통은 여기가 그냥 이런 팬트리 이런 공간들밖에 없는 경우가 많죠. 근데 여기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발코니 확장 부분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별도 방을 이렇게 별도로 꾸밀 수가 있습니다. 어, 공간도 엄청 넓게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수납장 이런 거 선반을 설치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가 작업방으로 별도로 또 만드셔도 되고 얼마든지 가능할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은 원래는 에어컨 라인들까지 원래 다 빠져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도 배관은 다 들어가 있다는 점, 그래서 추가로 에어컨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설치입니다. 지금은 선택사항이 다 끝났다고 하시네요. 그러면은 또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자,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이 이게 폴리싱 타일을 다 무상으로 그냥 서비스로 해드리다 보니 바닥 타일이 너무 예쁜 게 잘 들어갔어요. 한번 간단하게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무늬, 어, 대리석 무늬의 폴리싱 타일이 무상으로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저희들이 한번 이렇게 와보면은 어떤 것들 때문에 비용들이 늘어나냐, 이런 바닥 부분들, 그리고 아트 월을 바꾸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타일로 이렇게 벽면 아트 월을 구성을 너무 예쁘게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밝은 색을 쓸수록 집이 넓어 보이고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구 삼십삼 평형 타입들이 구조도 넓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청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그래서 쭉 보여드릴게요. 요즘에는 뭐 벽걸이 티비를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티비를 선반에다 올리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래서 고급스럽습니다, 상당히. 그래서 조금 더 평수가 넓어질수록 타입들은 점점 넓어지고 타일들도 그렇고 고급스럽게 바뀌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전에도 상당히 좋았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어, 들어왔더니 지금 영상을 통해서 보시는 분들도 상당히 넓고 고급스럽고 환하고 이런 이미지의 컨셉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소파 자리도 보시는 것처럼 삼 인용 소파를 놨죠. 놨는데도 사 인이 앉아도 상당히 넓고 공간이 옆쪽으로 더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에어컨이 여기는 무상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옆에 공간을 얼마든지 활용을 하셔도 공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옆쪽에다가 별도로 기역자 소파 놓으시는 분들도 있죠. 이렇게 공간이 남아 있습니다. 이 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쪽 큰 방을 통해서 한번 또 큰 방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큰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큰 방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 약간 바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는데 어, 상당히 고급스럽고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네요. 어, 이런 침대들도 어디서 샀는지 <laughs> 이런 세팅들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에어컨이 무상으로 전부 다 들어가는데 그냥 에어컨이 아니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천정형, 천정형으로 써 있어요. 공기청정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별도로 공기청정기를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타입이 어, 구, 삼십삼 평형이다 보니까 상당히 넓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습한 장마철 빨래 걱정 끝이라고 이렇게 문구가 들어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건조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렇게 자동 이렇게 어, 전동, 전동이죠. 전동 빨래 건조대가 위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면 이쪽에다가 이제 나중에 샤시가 들어올 거고, 여기는 이제 대피 공간, 대피 공간까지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다 연출용이죠. 여러분들도 그 점 체크하시면 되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발코니들마다 이렇게 스프레이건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청소하기가 상당히 편해요. 요즘에는 아파트들 가보시면은 다 이런 것들이 요즘에는 기본으로 좀 설치를 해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아직은 어, 서비스 품목인 경우도 있습니다. 개인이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여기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화장대 공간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고 대리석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평형대가 사십 평, 오십 평 넘어갈수록 약간 색깔이 약간 톤이 어두워지는데, 여기는 삼십삼 평형 타입이다 보니까 어, 정말 내부도 공간도 잘 빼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안에 드레스룸 보이시나요? 상당히 안쪽으로 깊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셔도 이렇게 공간이 넓게 들어가 있고, 이쪽은 이제 지금 창문이 들어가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창문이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는 전부 다 엘지 지인 샤시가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벽지 같은 경우에는 예, 별도 케이씨씨 벽지를 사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 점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욕실 난방이 다 들어가 있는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는, 자, 이렇게 큰 방 욕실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 타일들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죠. 요즘에 이런 타일이 인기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주방 쪽으로 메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주방 보시는 것처럼 식탁 엄청 큰 건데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빌트인 돼 있는 이렇게 냉장고까지, 그리고 여기 디귿자 주방인데 이런 싱크대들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싱크대, 주방 상판, 그리고 여기 광파 오븐부터 여기 하이브리드 쿡탑까지 다 무상 제공으로 들어가 있는 품목들입니다. 근데 여기가 보통 연마 작업을 하는데 연마가 필요 없어요. 고급 제품을 쓰면은 이렇게 연마까지 필요가 없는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급배기 시스템, 헤파 필터가 적용이 되어 있는 별도 공간까지, 그리고 여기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김치냉장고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매물, 매물이라고 하긴 좀 그렇네요. 모델하우스 오늘 찾아왔고, 여러분들도 이런 매물, 좋은 매물 선택을 하시는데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왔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우미린, 동남지구 우미린 풀하우스 한번 보시고 한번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매물 이렇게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이렇게 오늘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들 뷰하우스 김부장 또 좋은 매물 찾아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청주 뷰하우스 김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